아까보다 잘한다 이제.
곽시달입니다. 질러버렸습니다. 현시점 최고의 가성비 로드 자전거를 말입니다. 브랜드 신뢰도, 프레임 디자인, 자전거 사양, 성능, 가격까지 만족스럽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는 관계로 뒤도도 질러버렸습니다. 메리다 스컬트라 6000을 말입니다.
됐어요.
메리다 자전거의 가격이 낮다는 이유로 메리다를 가성비 자전거 브랜드로만 알고 있는 인간들이 많은데 말입니다. 메리다는 놀랍게도 초고급 자전거 제조회사죠. 메리다 자전거는 사전적 의미의 그 가성비, 가격 대비 성능비가 우수하다라는 그 의미는 맞지만 허나 사회적 의미의 그 가성비, 덜 고급 브랜드라서 가격이 싸다라는 그 의미는 절대로 아니죠. 가격이 비싸다 이꼬르 고급 브랜드, 가격이 싸다 이꼬르 덜 고급 브랜드 라는 그런 단순한 논리는 고급 자전거 시장에서는 전혀 통하지 않으니까요. 마케팅라이즈드의 자전거 가격은 비싸다, 고로 고급 브랜드다. 메리다 자전거의 가격은 싸다, 고로 덜 고급 브랜드다 라고 알고 있다면 완전히 틀려버렸습니다. 상당수의 인간들이 대형 기업으로 여기고 있는 마케팅라이즈드의 연매출액은 약 6천억 원 정도고요. 상당수의 인간들이 가성비 브랜드로 치부하는 메리다의 연매출액은 놀랍게도 약 2조 원이죠. 메리다는 시가총액이 약 4조 원에 달하는 찐 대형 기업이라는 말입니다. 연매출액이 높다고 더 고급 브랜드고 연매출액이 낮다고 덜 고급 브랜드라는 말도 아니니 참고하세요. 메리다는 고급 자전거를 만드는 제조 공장을 가지고 있는 덕분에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으로 메리다 자전거를 시장에 공급할 수 있는 것뿐이죠. 가격이 싸서 품질이 낮다거나 가격이 낮아서 작은 기업이라거나 가격이 저렴해서 마케팅라이즈드보다 덜 고급스럽다거나 짜치는 건 그건 절대로 아니라는 말입니다. 오히려 메리다가 마케팅라이즈드의 지분을 35% 내외로 유지하고 있고요. 메리다가 마케팅라이즈드 자전거의 대부분을 OEM 생산하고 있고요. 놀랍게도 메리다가 마케팅라이즈드 자전거 연구개발 역시 상당 부분을 담당하고 있죠. 고로 메리다는 진짜 힘을 굳이 드러내지 않는 상당히 점잖은 고급 자전거 제조회사다 이 말입니다. 그런 드러내지 않는 점잖은 힘은 자전거에서도 잘 드러나죠.
됐다. 했어요. 했어요. 이제 됐어요.
메리다 자전거들의 도색은 웬만해선 화려하지 않고 상당히 무난한 편인데 말입니다. 뭐 아주 가끔씩 상당히 난해할 때도 있긴 그 중에서도 이 스컬트라 6000 프레임은 무난한 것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색, 무채색이죠. 무채색, 색조가 없는 색, 검정, 하양, 회색.
안 돼.
자전거 색이 막 미친놈같이 화려한 것이 눈에 막 잘 띄기도 하고 뭔가 더 있어 보이기도 하고 마음에 막 꽂히는 것이 당장 갖고 싶고 막 그렇잖아요. 허나 모름지기 정제되지 않고 화려하기만 한 것은 그저 한낮 일장 춘몽일 뿐, 화려함을 좇는 것은 건방일 것이요, 질려버리는 것은 금방일 것이요, 촌스러워지는 것은 시방일 것이로다. <laughs> 그와는 반대로 굳이 드러내 보이지 않는 점잖하고 무난한 색은 그 색의 조합이 막 조잡하지만 않다면 무난함을 따르는 것은 호방일 것이요, 질려버리는 것으로부터 선방일 것이요, 촌스러워지는 것으로부터 무방할 것이로다. <laughs> 회색빛이 감도는 하얀 프레임에 메리다를 검정색으로 새겨놓은 것이 겉보기에는 상당히 심심해 보이기도 하고 또 더럽게 재미없어 보이는 건 맞죠. 허나 한편으로는 가볍지 않고 또 뭔가 무게 있어 보이는 것이 상당히 호방해 보이는 것도 맞죠. 호방하다. 의기가 장하여 작은 일에 거리낌이 없다. 원래 없는 자들은 화려함으로 남의 이목을 끌고 진짜 가진 자들은 무난함으로 남의 마음을 끄는 법. 마치 치열했던 삼국통일 이전의 신라 석탑이 작고 화려했던 반면에 삼국통일 이후인 통일신라 석탑은 크고 길고 굵고 <laughs> 단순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너무 멀리 갔나? 메리다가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
배터리 또 안 감겨 있네.
이거 들어간 거 맞다. 아씨, 잘 안 들어가네 생각보다.
세계 고급 자전거 시장 점유율 2위, 세계 고급 자전거 시장 연매출액 2위를 차지하고 있는 찐 대형 자전거 기업인 메리다는 말입니다. 어느 정도는 보수적인 위치에 있어도 되는 자전거 제조 회사지만 그렇다고 시대에 뒤떨어져 있다거나 또 기술력마저 보수적인 건 절대로 아니죠. 독일의 연구개발센터를 두고 연구개발에 상당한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런 투자를 바탕으로 Designed in Germany를 더럽게 강조. 스컬트라 6000은 메리다의 레이스 road bike인데 말입니다. 스컬트라 6000 프레임, 스컬트라 CS3V 당연히 상급 카본 프레임이고요. 무게가 990g 정도로 상당히 가벼운 편이고요. 놀랍게도 요즘 인간들이 그렇게 물고 빨고 넣는 데 집착하는 full internal 방식의 프레임이죠. 이 선들이 무조건 눈에 절대 보이지 않게끔 그저 깔끔하게끔만 보이게끔만 하기 위해서 설치 및 정비를 더럽게 어렵게 만드는 것만이 full internal 방식이라고 울부짖는 인간들이 상당히 많은데 말입니다. 허나 이렇게 스템 밑으로 선이 아주 조금 살짝 드러나긴 하지만 설치 및 정비를 그나마 수월하게 만드는 건 역시 그것도 full internal이라고 생각하는 인간들도 있어요. 뭐 아무튼 스컬트라 6000 프레임은 최신 기술이 적용된 full internal 방식의 상급 카본 프레임이라는 말입니다. 스컬트라 6000 구동계 시마노 12단 105R7100 Di2고요. 놀랍게도 전동으로 변속이 되죠. 요즘 인간들이 12단의 전동이 아니면 큰일이 날 것처럼 난리를 떨어대는 그 최신식 12단 전동 구동계라는 말입니다.
스램의 전동 구동계가 완전 무선인 것과는 달리 시마노 전동 구동계는 반무선이라 쓰고 반유선이라 읽고 그냥 유선이죠. 선이 있는 관계로 설치하는 인간에게는 다소 빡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사용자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상당히 만족스러운 구동계죠. 변속 속도 상당히 빠르고요. 변속감 더럽게 부드럽고요. 동급의 라이벌 전동 구동계인 스램 라이벌 이탭 XS보다 무게도 가벼우니까요. 뭐 아무튼 스컬트라 6000 구동계는 요즘 최신 기술이 적용된 상급 12단 전동 구동계다 이 말입니다. 상당히 놀랍게도 드디어 안장이 바뀌었더라고요. 바뀌기 전 안장은 신이 내린 궁뎅이가 아닌 이상 상당히 좁은 너비의 안장이 궁뎅이와 전립선에 상당한 압박을 가하는 관계로 거의 무조건 바꿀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쓰잘데기 없는 안장이었는데 말입니다.
이거?
허나 이제는 시대적 흐름에 맞춘 145mm 너비의 넓은 안장 메리다 익스퍼트 SL 안장으로 바뀌었죠. 덤으로 메리다 미니툴까지 공짜로 주는 것이 상당히 개이득이네요. 무게. 스컬트라 6000의 제원상 무게는 8.24kg인데 말입니다. 이 스컬트라 6000의 실측 무게는 8.1kg, XX small로 상당히 작은 크기의 자전거라 그러니 참고하세요. 다른 브랜드 같은 등급 자전거의 무게와 비슷하지만 아주 조금 더 가벼운 것이 상당히 개이득. 아무튼 이 더럽게 무거워 보이는 핸들바와 안장만 바꿔도 7kg대 진입은 쉽게 가능하고요. 실제로 더럽게 무거운 이 알루미늄 다틸까지 바꾼다면 7kg 중반대까지도 감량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팔에 힘이 이렇게 하면 탈 수 있어요.
메리다 자전거가 가격 대비 성능이 상당히 우수하다는 걸 모르는 인간은 없어요. 가격으로 절대로 장난질 따위는 치지 않는, 원가 절감을 위해 꼼수 따위는 쓰지 않는 상당히 정직한 자전거 제조회사니까요. OEM 제품은 거의 쓰지 않으면서도 다른 브랜드 같은 등급의 자전거보다 가격이 낮죠. 스컬트라 6000의 소비자 가격은 410만원이고요. 마케팅라이즈드 타막 SL7 콤프 630만원. 아니 얘는 진짜 뭐. 휴렉 에몬다 SL6 609만원, 병무청 팀머신 SLR5 580만원, 스캇 에딕트 20 547만원, 롱게데일 슈퍼6 에보 4 390만원. 오, 가격이 상당히 상향하군요. 자이언트 TCR 어드밴스 1 375만원. TCR은 full internal 방식이 아니니 참고하세요. 허나 이 인간은 놀랍게도 이 스컬트라 6000을 고작 328만원에 질러버렸습니다. 미친 불황 덕분에 아무튼 지금은 20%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으니까요. 아 물론 카드의 정석 6개월 무이자 할부죠. <laughs>
눈물이 엄청 나요.
소비자 가격으로 봤을 때 메리다 스컬트라 6000의 가격은 상당히 낮은 편이고, 할인된 가격으로 봤을 때 메리다 스컬트라 6000의 가격은 제일 낮죠. 최저가라는 말입니다. 고로 메리다 스컬트라 6000은 같은 등급 자전거 대비 거품이 없는 꼼수 없는 가격이라는 말입니다.
<laughs> 웃겨.
야, 니 눈 진짜 빨갛다.
맞죠? 많이 울었다니까요.
세상에 완벽한 자전거는 있을 수 없죠. 허나 현 시점 완벽에 가까운 로드 자전거를 딱 하나만 꼽으라고 한다면 메리다 스컬트라 6000이 가장 완벽에 가까운 로드 자전거라고 믿어 의심치 아니지 아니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을 곽시달적으로 믿어 의심치 아니지 아니하지 않을 수 세상에서 제일 비싼 자전거가 가장 완벽에 가까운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건 상당히 자본주의적 관점에서만 바라본 편협한 사고죠. 상당히 말고 완전히 자본주의적 관점에서만 바라본 더럽게 편협한 사고로는 말입니다. 돈을 고려할 수밖에 없는, 실제로 돈이 없는 자인 이 인간에게는 자전거의 가격과 성능 간의 상관관계, 결국 가성비를 최우선에 둘 수밖에 없으니까요. 고로 더럽게 편협한 사고로 완전히 자본주의적 관점으로 가격을 최우선에 두고 스컬트라 6000을 평가한다면 브랜드 신뢰도, 가격은 낮은 편이지만 절대적인 브랜드 신뢰도를 가진 메리다 스컬트라 6000 10점 만점에 10점. 프레임 디자인, 가격이 낮은 것처럼 보이지 않는 무난하면서도 호방한 힘이 느껴지는 스컬트라 6000 10점 만점에 9점.
너무 어렵다.
뭔가 포인트가 부족한 느낌이라 1점 감점. 기술력, 가격은 낮은 편이지만 절대 뒤처져 있지 않은 기술력으로 만든 스컬트라 6000 10점 만점에 10점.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두 개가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이것도 원래는
성능, 가격은 낮은 편이지만 성능상 뒤처질 것이 하나도 없는 스컬트라 6000 10점 만점에 8.8점. 바퀴가 다틸이라 성능을 위한다면 굳이 바꿔야 하기에 1점 감점. 성능상 차이는 없지만 기분상 차이나는 105 구동계라 0.2점 감점.
아이고.
가격이 낮아서 없는 자도 자신있게 카드의 정석 6개월 무이자 할부를 끊어버리게 만드는 스컬트라 6000 10점 만점에 100점, 1000점, 만점, 10만점, 1억 2767만 어디 하나 빠지지 않고 거의 모든 걸 만족시키는 현시점 최고의 가성비 로드 자전거는 호방한 기색이 일품인 메리다 스컬트라 6000으로 종결합시다.
얘는 혹시 콧물 있어요?